오늘은 구름이 많이 끼면서 삼십오 도를 웃도는 폭염은 주춤하겠습니다. 하지만 강원 동해안과 경상북도, 대구에는 계속해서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대구의 낮 기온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고 서울도 삼십 도로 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북부 지역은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오후 한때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고요. 장마전선이 다시 북상을 하면서 오늘은 제주도에, 내일은 제주도와 남부지방에 장맛비가 내리겠는데요. 제주도에는 내일까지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많은 곳은 산간 지역을 중심으로 최고 팔십 밀리미터 이상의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현재 서해안과 일부 내륙에는 안개가 낀 곳이 있고 그 밖에 박무나 연무가 낀 곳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고요. 남해안과 제주도는 북상하는 장마전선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따라서 중부지방은 구름 많겠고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제주도에는 흐리고 아침부터 비가 내리겠고요. 남해안에는 밤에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한낮 기온 보시면 서울 삼십 도, 청주 삼십일 도, 강릉 삼십삼 도로 어제보다는 낮겠지만 여전히 덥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오늘과 내일 서해와 남해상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어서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진도 해상은 점차 흐려지면서 오후에 흐리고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물결은 영 점 오 미터 내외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다음은 내일과 모레의 날씨입니다.